Bye. Bye.
안녕.
가자.
응, 가자.
자, 잘 가자.
응, 열고. 아빠한테 인사해야지.
아빠.
안녕, 로이.
안녕, 아빠.
음,
어, 아빠 어디 가?
집에.
쉬어. 집에 가서 쉬어. 나 집에 가서 쉬어.
집에 안 가고 뭐 하려고 그래?
분수대 가고 분수대.
군대 가서 뭐 하려고?
놀라고.
뭐 하고 놀 건데?
분수대 구경하고 책도 사고 그 다음에 해야 돼.
책은 뭘로 사는데?
동물책이요.
그 동물책 뭘로 사?
정말? 아빠 말 안 들을 거야?
조심. <laughs> 좋아?
<laughs> 책 먼저 읽으러 가자.
책 먼저?
응.
알았어.
책이 좀 재밌어서.
알겠어.
책이 안 재밌어. 재미없어. 난 책만 재밌어.
그래?
아,
가자.
Thank you. Oh, thank you.
에스컬레이터 타고 가자.
그래. 로이야, 같이 가. 엄마 손 잡고.
엄마 완전 죽었는 거에 코카테야 미아야.
응. 투탕카멘의 미라라고?
응.
응.
이 미아 완자야?
응. 글쎄, 왕자인지 공주님인지 아무도 모르지. 이거는 미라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, 만들어지는지 알려주는 거야.
이,
미라를 관 속에 넣어서 만드나 봐.
이 위에
그래서 어떻게 됐대? 어, 미라. 이게 진짜 미라래. 우와, 미, 미라가, 어, 미라가 모두 뼈로 변신했네, 그지?
이거 완자야, 완자.
뼈밖에 없어.
이거 나봐. 이 완자.
음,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봐. 아저씨가 미라로 변한 건가 봐. 관에 있네?
관.
음,
나 터친.
Not touching?
응. 미안해, 먼지면 안 돼.
아, 미라는 만지면 안 돼?
응. 원래 물거든.
아, 어, 그래?
그래서 또 미아가 돼.
오, 맞아.
물면 또 미아가 돼.
어, 그건 좀비 아니야?
맞아, 똑같아.
<laughs> 그래?
미아도 똑같아.
어, 어,
물면 미아가 돼. 좀비도 물면 좀비가 되지.
그렇구나.
이거 봐봐.
이렇게 해서 미라를 만드는 건가 봐. 먼저 미라를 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 어떻게 해?
이렇게 죽었나 봐.
뇌를 꺼내나 봐. 머릿속에 있는 뇌지?
응.
그 다음에 깨끗이 씻고, 여기 안에 뭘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해?
샴푸 넣고,
어, 어, 그 다음에 이렇게, 어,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붕대로 칙칙칙칙칙 감나 봐.
휴안도 넣고, 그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미아 꽃이 된 거지.
어, 미라, 어, 미, 어, 어.
이거 먹어 같다?
밀크? 응. 책 보면서 밀크 마실 거예요?
네.
오케이. <laughs> 어, 조심해. 가자.
아!
로이가 가보세요. 밀크 어디로 가야 돼? 이쪽으로 가야지, 로이가.
심장이 꺼져서 그래야 돼.
음, 심장 꺼냈는데 어떻게 알았어?
신기한 아니야. 신기한. 이, 이거야, 이거.
뇌도 꺼내.
어?
뇌.
뇌야, 뇌. 뇌 뼈.
Brain.
웨인이야, 웨인. 미아는 원래 웨인이 빼야 죽어서 미아가 돼.
음,
똑같아. 볼케이노, 이거
음. 맞아, 볼케이노야.
볼케이노. 포탄을 전된 볼케이노야, 이거야.
아니지. 화산 폭발하는 게 볼케이노지.
화산 포탄인 걸 볼케이노고,
음. 화산이 폭발하면 뭐가 나오지?
불,
어, 그게 뭐야?
클,
어, 용암을 뭐라 그러지?
용화.
어, 맞아. 라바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. 볼케이노가 퐁 터져서 라바들이 쏟아져서 나오고 있는 거야.
이거는?
이건 뭐야? 아, 바다에도 바다에도 화산이 폭발할 수 있거든. 바닷속에서도. 그래서 지금 폭발하고 있는 바닷속에서.
키키키키키. 끝. 재밌었나요?
재밌었나요?
네.
음, 좋았어요.
바이바이.
빠빠이.
엄마 아직 차 안 와?
이따 오겠지?
사람들이 다.
<laughs> 엄마가 뜯어줘? 어때? 맛있어?
띵띵. 빨리 좀 와.
왜 이쪽으로 와.
빨리
<laughs>
로야, 일로 와, 안 다치. 엄마한테 붙어. 엄마한테 붙어.
엄마, 나 먼저 타면 안 돼?
타도 돼. 웃겨.
네. 노노노노노. 카라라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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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라라.
뭐해?
엄마, 엄마 베이비고 있어. 카라라라라. 카라라라.
뭐 하는 거야?
엄마, 왜 카메라가 안 나와?
어?
<laughs> 하고?
생각.
아니야.
뭐가?
아니야.
뭐가 아니야?
나도 아니야. 생각 아니야. 한 가지 생각하는 거야. 이게 뭐야, 벌써? 한국이야?
아니?
미국이야?
음.
미국, 미국 왜 미국 많아?
그러게, 국기들이 많다, 그치?
끼니까 미국 국기를 걸어.
왜 좀 재밌었다.
그치?
응, 근데 미아테 무서웠어.
엄마도 재밌어. 그랬어?
응, 미아테 엄청 무섭다.
음.
미아테 낙
저거 봐봐. 분수대 봐봐, 루이야.
홀수대 가면 안 돼?
지금 구경하면 되지.
이거 타고 구경하면 안 돼?
구경하자.
이거 하나만 이거 구경해도 돼?
음.